부천 1호선 심곡동입니다. 부천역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마트, 재래시장, 부천 대학교 앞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형병원 같은 경우는요, 대성병원, 그리고 산책로, 심곡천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위치상으로는 역세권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억 중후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의 신혼부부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 거실 네모 반듯하게 나와 있네요. TV 소파 자리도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TV 놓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TV 놓으시고 이쪽으로는 뭐 소파 이렇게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뭐 2인용 큰 거는 충분히 설치 가능한 그런 거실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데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도배, 그 다음에 조명까지 완벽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그런 채광은 아니에요. 앞에 이렇게 도로가 있기 때문에 동간 거리가 한 8m 이상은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역세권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굉장히 좋은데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요. 미닫이가 아니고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의 그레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방 같은 경우도 지금 상부장, 하부장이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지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싱크볼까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식탁 자리가 조금 애매한데요. 그거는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3100에 3100 정도 나옵니다. 괜찮은 사이즈고요. 열자 장 정도 설치하시면 침대 놓으시고 TV까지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내부 컨디션도 괜찮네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이렇게 미닫이 방이 하나 있는데요. 만약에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이 문을 띄고 안쪽으로 식탁이나 이런 거 하셔도 주방의 연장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방 사이즈는 2270, 2300 정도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일러 이렇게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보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요, 나비엔으로 되어 있고요. 2020년 9월 한번 교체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시공연도가 2020년입니다. 네, 보일러도 뭐 컨디션 괜찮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3번 방이 위치되어 있어요. 3번 방 사이즈는 2550에 2200 정도 나옵니다. 초등학생 자녀분 정도는 충분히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서재나 재테크 근무방 같은 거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보시면요, 넉넉하게 나옵니다. 샤워기 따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세면기, 변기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내부 컨디션 좋네요. 안쪽으로. 화장실 컨디션도 좋습니다. 신혼집으로 만약에 1호선 부천역 쪽으로 찾으신다라고 하시면 이 집 한번은 꼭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고요. 1억 중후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 내부 컨디션 완벽합니다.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